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 성경 마태복음 육 장 이십사 절로부터 삼십삼 절까지 말씀이 되겠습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성경으로 신약 성경 구면에 있습니다. 마태복음 육 장 이십사 절에서부터 삼십삼 절까지의 말씀을 봉독합니다. 이 계시의 말씀을 봉독할 때에 살아계신 하나님의 음성을 다 함께 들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한 사람이 두 주인을 섬기지 못할 것이니 혹 이를 미워하고 저를 사랑하거나 혹 이를 중히 여기고 저를 경히 여김이라. 너희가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기지 못하느니라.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목숨을 위하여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몸을 위하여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 목숨이 음식보다 중하지 아니하며 몸이 의복보다 중하지 아니하냐. 공중의 새를 보라. 심지도 않고 거두지도 않고 창고에 모아들이지도 아니하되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기르시나니 너희는 이것들보다 귀하지 아니하냐. 너희 중에 누가 염려함으로 그 키를 한 자라도 더할 수 있겠느냐. 또 너희가 어찌 의복을 위하여 염려하느냐. 들의 백합화가 어떻게 자라는가 생각하여 보라. 수고도 아니하고 길쌈도 아니하느니라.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솔로몬의 모든 영광으로도 입은 것이 이 꽃 하나만 같지 못하였느니라. 오늘 있다가 내일 아궁이에 던져지는 들풀도 하나님이 이렇게 입히시거든 하물며 너희일까 보냐. 믿음이 작은 자들아. 그러므로 염려하여 이르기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지 말라. 이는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라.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이 모든 것이 너희에게 있어야 할 줄을 아시느니라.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아멘. 심리학 중에 긍정심리학이라고 하는 분야가 있습니다. 긍정심리학이라고 하는 것은 인간의 행복을 연구하는 심리학의 한 분야입니다. 우리 인간은 모두 자신의 행복을 추구하면서 살아가고 있는데, 그렇다면 도대체 어떻게 해야 우리 인간은 그 행복에 도달할 수가 있겠는가, 이것을 연구합니다.
행복에 이르는 방법, 뭐 다양한 방법들이 있겠죠. 그러나 그 중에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자존감이라 긍정심리학은 이야기합니다. 제가 여러 번 말씀을 드립니다만 부와 명예와 쾌락 그 자체가 우리에게 행복을 가져다 주지는 않습니다. 아무리 돈이 많고 아무리 성공한 사람이라 하더라도 자기 자신에 대한 자존감이 결여되어 있다면 그 사람은 결코 행복한 삶을 살 수가 없는 것이고요. 또 반대로 가진 것이 조금 부족하고 또 평범한 삶을 산다 하더라도 자기 자신에 대한 자존감으로 충만한 사람은 그 마음속에 행복으로 가득한 삶을 살 수가 있는 법입니다. 물론 자존감 하나만으로 행복에 이르지는 않겠죠. 그럴 수는 없을 겁니다. 여러 우리 행복에 이르는 여러 많은 조건들이 있어야 되겠습니다만, 그것이 충족되어야겠습니다만, 그러나 다른 것들이 다 충족되었다 하더라도 내 마음 가운데 자존감이 결여되어 있다면 그 사람은 결코 행복에 이를 수가 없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자존감이라고 하는 것은 행복의 충분 조건은 되지 못하겠지만, 그러나 적어도 행복의 아주 중요한 필요 조건은 되는 것은 분명하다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렇다면 자존감이란 무엇이냐? 자존감은 자신감하고는 다른 겁니다. 자신감이라고 하는 것은 자기 효능감을 말합니다. 나는 나에게 닥친 일을 내 힘으로 능히 이겨낼 수 있다라고 하는 내 능력에 대한 확신, 이게 자신감이라고 말을 한다면, 자존감이란 나 자신에 대한 존중을 말합니다. 나는 의미가 있고 나는 가치가 있는 존재라 하는 자기 존재에 대한 확신, 다른 말로 하자면 나를 사랑할 수 있는 마음, 나를 받아들일 수 있는 마음, 이걸 바로 자존감이라고 말을 합니다. 예를 들어서 어떤 사업가가 있다고 칩시다. 이 사람은 아주 탁월한 사업적인 이 경영 능력을 가지고 있어서 아주 사업에 큰 성공을 이루었습니다만, 그러나 지속적인 이 성과로 나 자신을 입증해야 한다는 강박에 시달립니다. 그래서 늘 불안합니다. 늘 두렵습니다. 어디 맘 놓고 휴가도 못 떠납니다. 휴가를 가는 게, 일을 내려놓고 휴가를 가는 게 기쁨이 아니라 오히려 스트레스입니다. 이 사람은 비록 자신감으로 충만할지는 몰라도 자존감은 결여되어 있는 겁니다. 왜냐하면 자기 자신의 의미와 가치를 자기 안에서 발견하지 못하고 늘 외적인 성과로 입증해야만 하기에 그러합니다.
좋은 성과가 있으면 나는 가치 있고 의미 있는 존재가 되고, 반대로 좋은 성과를 내가 내지 못하면 나는 가치 없는 사람이 되고, 이것은 자존감을 가지고 있는 사람의 삶의 모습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러하기에 늘 신경질적이에요. 늘 날카롭습니다. 늘 방어적입니다. 다른 사람의 조그만 비판에도 예민해집니다. 그걸 수용하지 못하고 늘 변명을 하든지 아니면 다툼을 벌이든지. 또 실패를 두려워합니다. 실패하면 나라고 하는 존재의 가치가 사라지거든요. 그래서 늘 새로운 도전을 주저합니다. 그러나 자존감이 높은 사람은 자기 자신에 대한 확신이 있습니다. 이 확신은 내 능력에 대한 확신이 아닙니다. 내 존재에 대한 확신을 말합니다. 자존감이 높은 사람은 늘 당당합니다. 당당하기에 늘 다른 사람들에게 여유롭습니다. 다른 사람의 비판을 수용할 줄 압니다. 그래서 자기의 부족한 모습을 채워나갑니다. 또한 실패와 두려움이 없, 실패에 대한 두려움이 없습니다. 실패한다고 해서 그것으로 나라고 하는 존재가 그 가치가 떨어지는 게 아니건, 아니거든요. 그걸 분명히 알기 때문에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혹 실패하더라도 금방 일어섭니다. 또 창의적이고요. 새로운 것에 도전하는 것을 주저하지 않습니다. 이게 바로 자존감으로 충만한 사람의 모습이라 말할 수가 있습니다. 이 자존감은요, 대인관계에 있어서도 아주 중요합니다. 자존감이 없는 사람은 자기 자신을 사랑할 줄, 사랑하지 못합니다. 그러하기에 다른 사람을 늘 경계합니다. 의심합니다. 내가 나를 사랑하지 못하니까 다른 사람들이 나를 사랑하는 게 믿어지지가 않습니다. 내가 나를 믿지 못하니까 다른 사람들이 나를 믿는다는 말을 의심합니다. 그래서 늘 다른 사람들을 경계하고요. 늘 다른 사람들에 대해서 늘 폐쇄적이고요. 그러나 자존감이 높은 사람은 다른, 나를 사랑할 줄 압니다. 내가 나를 사랑하니까 다른 사람이 나를 사랑하는 게 당연합니다. 내가 나를 믿으니까 다른 사람이 나를 믿는 게 당연합니다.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에 대해서 늘 개방적이에요. 늘 여유가 넘칩니다. 내가 나를 사랑할 수 있으니까 나도 다른 사람을 사랑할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이게 바로 자존감이 높은 사람의 대인관계입니다. 그러니까 이 자존감이라고 하는 것은 나 개인의 내적인 삶뿐만 아니라 사회생활, 외적인 사회생활을 하는 데 있어서도 아주 중요합니다. 이게 바로 이 중요한 자존감의 모습이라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우리가 이 나의 자존감을 온전히 세울 수 있는가? 건강한 나의 자존감을 세울 수 있는가? 어떻게 해야 이 자존감으로 우리는 충만해질 수 있겠는가?
미국의 하버드 대학교 심리학 교수이자 긍정심리학의 대가인 탈벤 샤하르는 자존감에도 단계가 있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러면서 자존감의 세 단계를 말을 하는데요. 바로 첫 번째는 의존적 자존감, 두 번째는 독립적 자존감, 세 번째는 절대적 자존감. 이 자존감의 세 단계를 이야기합니다. 자, 먼저 의존적 자존감의 단계가 있습니다. 가장 초보적인 자존감의 단계인데요. 바로 다른 사람들의 칭찬과 인정을 통해서 생성되는 자존감을 말합니다. 잘했다는 거죠. 남들이 나한테 칭찬해 주는 거죠. 네가 최고다. 너 잘했다 하면 자존감이 쫙 이렇게 높아지는 것. 이걸 지금 말합니다. 가장 초보적인 자존감의 단계입니다. 그런데 이 자존감이라, 이때 이러한 이 의존적 자존감이라고 하는 것은 남들과의 비교를 통한 자존감입니다. 내가 남들보다 조금 잘하면 자존감이 조금 올라갔다가 내가 남들보다 조금 못하면 자존감이 다시 주저앉고 맙니다. 그리고 다른 사람의 칭찬과 다른 사람의 인정에 의한 자존감이기 때문에 늘 다른 사람의 칭찬과 다른 사람들의 인정을 갈구합니다. 그래서 누가 칭찬해주면 아, 자존감이 한없이 올라갔다가 누가 칭찬해주지 않고 누가 나를 조금만 비판하면 내 자존감은 한없이 추락하고 마는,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는 그러한 요동치는 자존감이 되고 맙니다. 이런 단계의 자존감에서는 절대로 행복을 누릴 수가 없습니다. 자, 그러면서 그 두 번째 단계로 올라서야 되는데 바로 독립적 자존감의 단계입니다. 다른 사람들의 평가에 따라 좌우되는 그런 자존감이 아니라 내 안에서 내 스스로 발견하는, 내가 만들어가는 자존감을 말합니다. 다른 사람들에게 인정받으려는 것이 아니라 나로부터 인정받는 걸 더 중요, 중요시 여깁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들의 시선으로 나를 바라보며 나를 늘 다른 사람들과 비교하는 것이 아니라 나만의 기준으로 나를 바라보면서 나와 내 과거의 나를 비교합니다. 그래서 나는 내 경쟁 상대가 다른 사람들이 아니에요. 과거의 나, 그 과거의 나보다 내가 얼만큼 더 성장했느냐. 내 경쟁 상대는 과거의 나지 다른 사람이 아닙니다. 그래서 늘 자기 자신만을 바라보며 자기 자신의 기준을 이루어 나갑니다. 보통 사람들은 누가 이랬대더라, 사, 사촌이 땅을 사면 배가 아프고 뭐 이런 거, 누가 이랬대더라 하면 한편으로는 부러워하기도 하고 한편으로는 시기하기도 하는 그 마음의 요동침이 있는데, 독립적 자존감을 가진 사람은 다른 사람의 이야기로 절대로 마음이 요동치지가 않습니다. 그는 그죠. 나는 납니다. 그냥 나의 삶을 바라보면서 나의 기준으로 내 삶을 이루어 나가는 겁니다. 자, 그 다음번에 마지막으로 세 번째 단계인 어, 절대적 자존감의 단계가 있습니다.
방금 앞에서 말씀드린 독립적 자존감의 단계에서는 비록 다른 사람의 시선으로 나를 평가하지 않고 나 자신의 기준으로 나 자신을 평가하는 단계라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그러나 이 마지막 세 번째 절대적 자존감의 단계에서는 그 어떠한 방법으로도 나를 비교하거나 평가하지 않습니다. 그저 나 자신을 인정하고 그저 나 자신을 받아들이고 나 자신을 사랑합니다. 예를 들어서 시를 쓰는 시인이 있다 칩시다. 어떤 시인이 시를 쓰는데 이 사람이 시를 쓰는 이유는 이 시를, 이 시를 통해서 내가 다른 사람들에게 인정을 받으려고 시를 씁니다. 이 사람은 의존적 자존감의 단계입니다. 또 어떤 시인은 지난번에 자기가 쓴 시보다 더 좋은 시를 쓰기 위해서, 그래서 자기 자신을 뛰어넘기 위해서 시를 씁니다. 독립적 자존감의 단계입니다. 그러나 절대적 자존감을 가지고 있는 시인은 남들에게 인정을 받기 위함도 아니요, 자기 이전에 나의 작품을 뛰어넘기 위함도 아닙니다. 그저 내 안에 좋은 시상이 떠올랐길래 그 시상을 세상에 있는 사람들과 함께 나누고 싶은 그 마음 하나뿐입니다. 그것만으로 족하고 그것만으로도 기뻐합니다. 남들이 알아봐 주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이전의 작품보다 뛰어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그저 내 안에 좋은 시상이 떠올라서 이 시를 다른 사람들과 나누고 싶은 그 마음, 그것으로 만족하고 그것으로 기뻐하는 마음, 이게 바로 절대적 자존감의 단계에 이른 사람의 모습이다 말을 합니다. 이 단계에 이르러야 진짜 행복에 이를 수가 있다 합니다. 이 절대적 자, 자존감으로 충만해야 우리는 행복이라고 하는 그 높은 고지에 오를 수가 있다. 긍정심리학의 샤르 교수는 이야기를 합니다. 자, 오늘 본문을 보겠습니다. 먼저 이십오 절에 예수님께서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 쉽게 말하자면 먹고 사는 문제로 염려하지 말라 말씀하십니다. 우리는 늘 삶의 문제로 염려하고 걱정을 하면서 살아갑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염려하지 말라, 걱정하지 말라 말씀하십니다. 그 이유가 이십칠 절에 나옵니다. 왜 우리는 세상을 살면서 염려하거나 걱정하지 말아야 되는가? 이십칠 절에 너희 중에 누가 염려함으로 그 키를 한 자라도 더할 수 있겠느냐? 우리가 염려하거나 걱정하지 말아야 되는 이유는 걱정한다고 해서 일이 해결되지는 않는다는 데에 있다는 겁니다.
어디 걱정한다고 일이 해결되나요? 여러분, 걱정해가지고 막 걱정하고 끙끙 앓아서 일이 해결되던가요? 만약에 내가 걱정을 해서 이 길이 해결이 된다면 걱정을 해야죠. 그러나 아무리 내가 걱정을 한다, 한다 한들 일은 해결되지가 않습니다. 오히려 반대로 걱정하면 걱정할수록 일은 더 꼬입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걱정하면요, 그 걱정하는 것만 보입니다. 다른 곳이 보이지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다른 것을 둘러볼 여유가 없기 때문에 진짜 중요한 것을 놓칠 수가 있고요. 또 우리가 걱정을 하면 우리의 그 문제를 감정적으로 바라보게 됩니다. 그래서 판단력이 흐려집니다. 그래서 오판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걱정은 절대로 문제의 해결 방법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리고 둘째는 우리가 걱정을 하거나 염려하지 말아야 되는 두 번째 이유는 하나님의 도우심이 있다는 겁니다. 이게 중요합니다. 공중에 나는 새를 보라. 심지도 않고 거두지도 않고 창고에 모아들이지도 않지만 다 하나님께서 기르시나니 너희는 이것들보다 귀하지 아니하냐. 또 들의 백합화를 보라. 수고도 아니하고 길쌈도 아니하지만 솔로몬이 입은 옷보다 더 좋은 옷을 입고 있지 않느냐. 오늘 있다가 내일 아궁이에 던져지는 들풀도 하나님이 이렇게 입히시거든 하물며 너희일까 보냐. 이 말씀의 핵심은 예수를 믿으면 무사태평, 아무 일 없이 아무 고난 없이 세상을 살아갈 수가 있다는 뜻은 아닙니다. 여러분, 예수를 믿어도요, 고난은 찾아오고요, 예수를 믿어도 삶의 위기는 찾아옵니다. 그렇다면 이 말씀의 핵심은 무엇인가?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겁니다. 우리는 하나님께로부터 사랑받는 존재이다. 여기에 오늘 본문의 핵심이 있습니다. 너희는 이것들보다 귀하지 아니하냐? 하물며 너희일까 보냐? 자, 여기에 처음 걸음마를 떼는 아기가 있다고 칩시다. 걷다가 넘어집니다. 걷다가 주저앉기도 합니다. 그러나 이 아이는 혼자 걷는 게 아닙니다. 엄마 아빠가 함께 합니다. 사랑의 눈으로 지켜보고 있고요. 또 한 걸음 한 걸음 걸음을 성공할 때마다 엄마 아빠가 함께 기뻐하고 함께 환호해 줍니다. 그러다가 넘어지면 엄마 아빠가 곧장 일으켜 세워줍니다. 또 때로는 넘어져서 너무 아파서 울고 있더라도 금방 일으켜 주지 않고 혼자 일어나기를 가만히 지켜보기도 합니다. 그러나 이때도 이 아이는 혼자가 아닙니다. 엄마 아빠가 괜찮다, 다시 일어나라 격려하고 위로해주는 그 위로와 격려를 받고 자기 힘으로 다시 일어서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신다는 확신, 나는 이 세상에 홀로 내버려져서 나 홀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의 아버지가 되어 주시어서 나를 사랑하시고 나를 지키신다는 이 확신, 이 사랑의 확신이 우리로 하여금 세상을 살게 하는 힘의 원천이 되는 겁니다. 이 확신이 있으면요, 우리는 이 세상을 능히 이겨낼 수가 있고요. 그러나 이 확신이 없다면 우리는 아무리 무사태평한 삶을 산다 한들 지리멸렬하여 스스로 주고 주저앉고 마는 그러한 삶을 살게 되고 마는 겁니다. 지금 내가 하나님께로부터 받고 있는 그 사랑이 바로 나라고 하는 존재의 의미와 가치를 말해줍니다. 그리고 그러한 나의 의미와 나의 가치를 우리가 깨닫게 될 때 우리는 세상을 이길 힘을 얻게 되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이러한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할 수가 있을까요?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하나님의 그 사랑을 느낄 수가 있을까요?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하게 되면 우리가 능히 세상을 이긴다고 하는데 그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가 어떻게 느끼고 어떻게 확신을 가질 수가 있느냐 하는 말이죠. 왜냐하면 하나님은 보이지가 않잖아요. 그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그 사랑, 우리가 어떻게 확인하고 확신을 가질 수가 있겠느냐, 우리가 깊이 생각해 봐야 하는 문제입니다. 그 대답이 오늘 본문 이십사 절과 삼십삼 절에 나옵니다. 이십사 절, 한 사람이 두 주인을 섬기지 못할 것이니 혹 이를 미워하고 저를 사랑하거나 혹 이를 중히 여기고 저를 경히 여김이라. 너희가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기지 못하느니라. 그리고 삼십삼 절을 봅니다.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을 사랑하라는 얘기입니다. 세상과 하나님을 동시에 사랑하지 말고 하나님을 더 많이 사랑하라. 내 뜻을 구하지 말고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하나님을 사랑하는 삶을 살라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어떻게 확인하고 믿을 수가 있냐고요? 보이지 않는데 하나님은 어떻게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할 수가 있냐고요? 내가 하나님을 사랑하면 됩니다. 이 말은 우리가 먼저 하나님을 사랑해야 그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나중에 사랑하신다는 말은 아닙니다. 하나님은 먼저 우리를 먼저 사랑하고 계십니다. 그러나 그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가 깨닫기 위해서, 그러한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가 경험하기 위해서 우리도 하나님을 사랑해야 된다는 말입니다. 왜냐하면 사랑은 일방적이 아니거든요.
사랑은 쌍방적인 겁니다. 사랑은 합당한 응답을 요구합니다. 그 사랑에 응답할 때 그 사랑을 깨닫게 됩니다. 그 사랑에 응답하지 않을 때 우리는 그 사랑을 깨닫지 못하게 됩니다. 그래서 세상을과 하나님을 두 주인, 둘 다 동시에 섬기지 말고 오직 하나님을 주인으로 삼으라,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는 것이고요. 또 내 뜻대로, 내 욕심대로 삶을 살지 말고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진심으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삶을 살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그리할 때, 그렇게 우리가 하나님을 진심으로 사랑할 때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하게 되는 것이고요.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게 되는 것이고요. 그리하여 하나님의 사랑을 확신하게 되는 것이고, 그렇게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고 확신할 때 우리는 세상을 능히 이길, 이길 힘을 얻게 되는 겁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의 아버지가 되어 주시어서 우리의 인생의 걸음걸음을 지켜주시고 우리의 필요를 채워주시며 우리를 하나님의 장중으로 붙드셔서 지키시고 인도하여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께로부터 사랑받는 존재라는 것을 우리가 늘 잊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을 가지고 남들과 비교하면서 때로는 내 자신이 마치 대단한 존재가 된 것처럼 높이 올라갔다가 남들과 비교하며 내 자신이 너무나 초라해 보여 밑으로 추락하는 그러한 어리석은 삶을 살지 않게 하여 주시고, 내 삶의 형편이 어떠하든지 나에게 어떤 한 일이 벌어지든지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하나님께로부터 사랑받는 존재라는 것을 우리가 늘 기억하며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충만한 자존감으로 세상을 살아가는 복된 주님의 자녀들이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보이지 않는 하나님이지만 우리가 먼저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발견하게 하시고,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게 하여 주시어서 그 깨달음으로 말미암아 세상을 이겨나가는 복된 힘을 얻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